저리를 발이 없다니까. 그러네, 참 나. 범계 쪽 아울렛이요. 그 뉴코아울렛, 뉴코아울렛 아직 있어요. 에, 그리고 롯데백화점 생기고, 저도 범계 아 오늘 갔다 왔는데, 아 맞아요. 뉴코아 백화점이 없어졌어요. NC 백화점, 그거 없어졌어. 오늘 범기역 갔다 왔거든요. 아까 낮에 그 뉴코아 올레 갔다 왔는데, 거기 10층에 있는 하나투어. 오늘은 그 비자 만들어준 아저씨 만났습니다. 네, 저 다음 주에 중국 가니까 비자가 만료돼서 속은 저 만나러 오시면 만날 수 있어요. 아이, 뭔 소리야? <laughs> 참, 이거 참 대꾸하기도 힘들다. 게임이나 해야 되겠다. 채팅창을 보면 안 돼. 게임에 집중해야지. 아 숨길 게 없다니까 그런데. 아 그래요? 저 소통 소통 왕인데. 아, 저 만나려면은, 안양역 오시면은, 저하고 커피 한잔 하실 수 있습니다. 안양역 오셔서 연락 주시면, 네, 제가, 제 경험상, 제 네, 저번에 방종하면서, 2 시간 뒤에 안산 느르치킨 가니까, 오시는 분들 제가 치킨 사겠다 그랬거든요. 두분 오셨습니다, 두 분. 예, 네, 여러분, 뭐 시청자가 300명, 400명 있어도, 안 오시는 거 제가 다 알기 때문에, 뭐 상관이 없어요. 예. 네. 아, 진짜요? 오늘 중계 끝나고 안양역 오시면 저 커피 한잔. 개꿀 아 진짜요? 아 진짜 안양에 사세요? 아 그럼 하시죠 에이 아이, 뭐 하면 되지 에이 뭐 어렵다고 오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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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하고 야간에 저기 맥도날드 에 맥도날드 24시간 거기 커피 마시더라고요 천원짜리 커피 아 괜찮던데 중기 여기서 죽여 죽여 이거 벤사이델루 일구 일구 아 계좌 지금 일5 좋지 어디 사세요 안양역 근처에 저도 안양역 근처 사는데 걸어서 1 0 분이에요 아 이것 아, 또아또 이렇게 치사하게 타워르시라냐

I am the Iron Hand of Justice. I can taste their fear. Ash Valanov, me in. Away, waiting on you. Away, Ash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. I am the Iron Hand I should leave. 안정적인 수비 타워는 이렇게 막으세요. 소인 졸업한 지 한참 됐는데 지지 크 타워 너무 깔끔하게 막았다